그램당 가장 많은 칼로리를 가진 과일은 무엇인가요? 아보카도. 파란 리트머스 종이는 산성의 어떤 색으로 변하나요? 빨간색. 한스 크리스티안 안데르센의 동화 인어공주의 배경이 되는 나라는 어디입니까? 덴마크. 계산기와 컴퓨터의 중앙처리 장치의 명칭은 무엇입니까? CPU. 미켈란젤로의 다비드가 위치한 도시는 어디입니까? 피렌체. 헨리 포드가 설립한 자동차 회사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포드 자동차. 에펠탑이 위치한 도시는 어디입니까? 파리. 하루가 거의 한 해와 같은 길이를 가진 행성은 무엇인가요? 금성. 유럽과 아시아의 경계를 이루는 산맥은 무엇인가요? 우랄 산맥. 전통적으로 크리스마스 트리에 초를 처음 장식했다고 전해지는 사람은 누구인가요? 마르틴 루터. 영국의 전 식민지 중 최초로 독립을 얻은 나라는 어디인가요? 미국. 호주 빅토리아주의 수도는 어디인가요? 멜버른. 데님 소재의 주요 성분은 무엇인가요? 면. 스페인의 후원을 받아 탐험하다가 아메리카를 발견한 이탈리아 출신의 사람은 누구입니까? 크리스토퍼 콜럼버스. 처음으로 방사성 원소인 폴로늄을 발견한 사람은 누구인가요? 마리 퀴리. 미국에는 얼마나 많은 대호수가 있습니까? 5개. 빈센트 반 고흐는 어느 나라 출신입니까? 네덜란드. 유럽 알프스에서 가장 높은 산은 무엇인가요?
몽블랑. 영화 타이타닉 의 감독은 누구인가요? 제임스 카메론. 미국의 공식 모토는 무엇인가요? In God We Trust.